그러면 우리 츄랑 예나는 뒤돌아서 하나씩 고르면 되는 것이다.
잠깐 이래. 어떻게 뒤돈 거야?
둘이 바보요.
아, 아 잠깐만. 둘, 아,
아니 잠깐, 둘이 바본가요?
그 낙상 받겠다. 나는 기권하겠어.
와 잠깐, 이 정도로 지식이 없습니까?
어허.
저보다 더 없는데요.
얘, 얘들아 티나지 않게 조심해.
알겠습니다.
자,
자, 물건을 먼저 짚고 하나, 둘, 하나, 츄 집었느냐? 어, 하나, 둘, 셋.
아, 보자기 승리.
아, 예나.
자, 먼저 마음에 드는 선비를 한 명 선택하거라.
저는 아까부터 꼭 집어둔 선비가 있었습니다.
아유, 어. 벌써 그렇다니 그러면.
누구냐?
어?
얘기를 하시오.
저는 춘향이를 버리고 온 이도령 씨.
어,
둘이 예전에 뭐 아는 사이라도 되는?
어이구.
잠깐, 제가 알기로는 저 두 분 옛날 옥살이를 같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.
어허.
슬기로운, 슬기로운 옥살이를.
뭔가 그렇다면 우리 츄도 한 명.
자, 츄 고르시오.
예. 자기 팀을 했으면 좋겠는 사람을.
저는 유행을 따라가고 싶어서
오, 오 유행에 민감한.
유행.
버버리씨.
버버리 씨.
아주 명품가방을 뽑으셨어.
아, 이 시대는.
아니 오늘 부로 그럼 그럼 대한민국에서 그 시종 아니에요, 버버리 씨.
버버리 씨.
야, 시종이야 시종.
야.
버버리입니다, 버버리.
아, 어, 어, 특이한 고무신을 신었구만.
버버리 씨.
물건을 집거라. 하나, 둘, 셋.
와, 가위 승리!
츄 승리.
강추 강추.
저는
마지막에 뽑히는 사람이 누굴지 정말 기대가 돼요.
제발 그기만 아니었으면.
저는 이제 어, 조금 음, 또 스페인에서 오신 무용 스페인에서 오신 무용을 좀 하시고 노래를 하시지 않습니까?
와, 와, 아유. 야.
우리 딸들이 유행에 아주 민감하답니다.
그렇습니다.
에, 예나는
우리 예나는
저는 예. 에스엠 궁궐에서 희철.
아.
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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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.
미워하는.
자, 한 번 더 가위바위보를.
자, 물건을 하나, 셋.
둘, 셋.
어, 어, 오,
아, 보자기 승리!
오. 뭐 이쯤 되면 이제 내 이름이 호명되지 않겠어.
츄. 자, 다음 선비를 택하거라.
그렇지.
자, 이제 떨거지 네 명이 남았는데.
떨 거지라니요.
떨, 떨거지라뇨. 진짜 거지가 있는데.
그냥 기타 등등을 해주시오.
거지라니요. 자,
부르거라.
강추 어떻소 강추.
자 이제는
저는 저는 이제 한가위인데 얼굴이 얼굴색이 좋지 않다 하여 시멘트가 되신 자문선비.
아, 장훈 선비.
고맙소. 고맙소.
아, 장훈.
일 번으로 뽑았다면 노래를 준비했어, 나.
굳어 있다는 거지, 굳어 있다는 거.
어, 세레나데.
됐어.
어,
어, 우리도 안 듣겠어.
그래.
아 그러면
네.
자, 예나.
자, 예나.
자,
저는 아무래도 이 게임을 할 때는 힘이 중요해요.
그렇지.
아, 아, 우리
어.
우리 호동 선비.
강대가. 앉아라 예나 당신 생각.
꼭 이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.
자, 이제 마지막.
이제 똥들의 대결이구나.
마지막.
한번 가보자.
자, 하나, 둘, 셋.
셋.
가위 승리!
예나야, 들똥을 고르거라.
저는 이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는.
어?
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는.
어? 둘 다 안경인데?
어, 둘 다 안경인데?
과연?
이상민, 이상민.
하나, 둘, 셋.
김영선, 김영선.
똥자리를 골랐어.
우리 팀 아니다. 다행이다.
어, 츄 왜 이렇게 안 좋아해?
야, 선택을 받았어, 선택을 받았어.
아, 왜요? 아, 저는 게임에 능하셔서 좋아요.